그러나 우리한테 훈련 같은 건 없다. 여긴 실미도야.
2004년 2월 19일 한국 영화 사상 최초로 실미도가 1000만 관객을 돌파합니다.
내가 뭐 때문에 죽기 살기로 뛰어다녔는데!
같은 해 그 기록을 넘어선 전쟁 영화 태극기휘날리며, 왕남 신드롬을 일으킨 왕의 남자, 한국 최초의 괴수 영화 괴물, 그리고 부산에서 펼쳐지는 재난 영화 해운대까지 6년 사이 5편의 영화가 기록한 6천만 관객, 티켓 수익만 700억, 수출까지 합하면 수천억 원. 영화계의 로또 꿈의 숫자 1000만, 1000만 관객이 숨겨진 놀라운 비밀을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한국 최초의 3D 괴수 영화 7광구, 300억 원의 제작비, 장동건, 오다기리조, 판빙빙까지 함께한 대규모 전쟁 블록버스터 마이웨이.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흥행 기록을 세우기 위해 뛰고 구르고 달렸던 수많은 대작 영화들. 하지만 날고 기는 이들도 1000만 영화의 벽을 넘지 못했는데요. 1000만 영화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인공은 힘없는 약자들이다. 딱 봐도 미남, 안 봐도 근육남, 이렇게 잘생긴 분들이 약자라면 할 말이 없지만 1000만 관객 영화의 주인공들 대부분은 힘없고 빽없는 서민들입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따지고 보니 말이 됐습니다. 한번 볼까요? 가난하게 살지만 서로에 대한 애틋한 형제부터 엄마 없는 하늘 아래 살아가지만 딸이자 조카, 손녀에게만큼은 지극한 한강의 가족들, 자유 하나만큼은 궁궐의 왕이 부럽지 않은 천한 신분의 광대, 초라한 돌싱이지만 가슴 뜨거운 바다의 남자,
사랑한대. 내 알을 낳아도.
여기에 세상에서 버려진 삼류 인생이지만 의리 있는 남자들까지. 소박하게 살고 싶지만 세상과 권력에 의해 순식간에 삶이 무너진 사람들, 국가가 지켜주지 못한 가족과 자신을 구하기 위해 그들은 철저한 사투를 펼치는데요. 이 힘없는 약자들이 펼치는 고난극복 인간극장 스토리는 짜릿한 공감대의 감동을 끌어내며 1000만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그런 걸 전략이라고 하는 거야.
그렇다면 1000만 영화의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중장년층에 달려있습니다.
움치키 움치키 엄청난 제작비, 실제 로봇보다 더 실감나는 로봇들, 압도적인 스케일과 화려한 액션. 하지만 천만 관객 영화 중 외화가 단 한 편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아줌마, 아저씨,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 아이고, 이분들이 외면했기 때문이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설경구 씨, 진짜입니다. 천만 관객 영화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차별성과 다양성. 일단 왕의 남자를 보시죠. 당대의 톱스타도 대규모의 제작비도 없었던 이 영화. 대규모 블록버스터 태풍과 킹콩의 사이에서 왕의 남자는 소박하게 개봉했는데요. 아무도 흥행을 예상하지 못했던 이 작품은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가 세운 최고 흥행 기록을 개봉 45일 만에 넘어섭니다. 대규모 블록버스터의 흥행 공식을 확 깨버린 왕의 남자. 뽀송뽀송한 이준기 씨가 그 비결 좀 알려주시죠.
맨입으로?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센스. 젊은 여성 관객이 여자보다 예쁜 이준기에 푹 빠졌다면 중년 관객은 정치 풍자의 열광, 노년층은 마당놀이 특유의 해학성에 반했는데요. 이 같은 매력은 다른 천만 영화도 갖추고 있습니다. 극장에 잘 가지 않은 50대에서 70대 어르신들, 그분들을 극장으로 부르기 위해서는 일단 듣기 쉬운 우리말 대사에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깔려야 하는데요.
아, 그러니 돈 준 사람 입장에서는 다 그런 거예요.
실미도와 태극기 휘날리며는 우리 현대사에 얽힌 비극을 정면으로 다뤄 언론을 주목시켰고, 이 같은 이슈는 극장에 잘 가지 않은 중장년층과 지방 관객까지 움직이는 데 성공합니다. 사실 두 영화는 반공과 선동의 메시지를 앞세워 비판을 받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들은 가장 한국적이고 보편적인 스토리로 다양한 천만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천만 관객 영화의 마지막 비밀은? 그건 바로 감독과 배우의 찰떡궁합입니다. 탐구해보니 우리 천만 영화들 새로운 시도가 참 많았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방 창문에서 한강을 바라보다가 이제 잠실대교 교각을 따라 이상한 검은색 형체의 괴생물체가 교각을 따라 기어 올라오는 가는 것을 목격을 하고, 이 한강에서 괴물이 출몰하는, 괴생물체가 출몰하는 영화를 찍으면 참 재밌겠다. 기발하지만 또한 되게 단순한 발상에서 출발했던 영화예요.
서울에서 가장 익숙한 곳 한강을 배경으로 등장한 괴물 이야기부터 해운대에 쓰나미가 들이닥친다는 기막힌 설정, 폭군과 남자 광대의 무탄 사랑, 그리고 우리 시대의 역사적인 비극까지. 어찌 보면 영화로 만들기 참 힘들고 성공하기도 참 어려운 소재들. 그래도 감독들은 끝까지 밀어붙였는데요. 고생도 고생, 스트레스도 스트레스.
내 핑계 대지만 내가 그렇게 안 했어!
하지만 스타 감독과 그에 걸맞는 명배우의 만남은 불가능을 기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일단 천만 영화 감독님들을 찬찬히 훔쳐보니 소문난 연출력의 소유자!
현서, 어떻게 현서? 야, 현서, 현서, 잡으면 안 돼, 빨리, 빨리 현서, 야, 도망가, 빨리!
이들은 일단 눈빛만 봐도 통하는 배우들과 함께 영화를 완성했는데요. 생고생도 기꺼이 감수한 배우와 스태프들 때문에 천만 관객 흥행에 대성공! 천만 배우들 맞죠? 그렇죠? 장르도 감독도 다르지만 공통점은 확실한 천만 영화! 과감한 시도와 도전으로 관객들에게 엔돌핀을 전사하는 우리 영화가 2012년에는 천만을 넘어 세계 관객 1억 명에 도전할 수 있길 영화광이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무엘입니다. 영화를 시작하면서 종종 받았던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화를 더 재미있고 깊이 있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인데요. 사실 이 질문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참고로 삼을 수 있는 방법들은 아주 많은데요. 오늘은 그 방법 중 하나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영화 보기. 먼저 영화의 주제와 인물의 성격, 사건의 흐름 등을 함축적으로 볼 수 있는 몽타주 기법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1976년 제작된 영화 록키는 무명 배우였던 실베스타 스탤론의 33번째 시나리오 작품이었습니다. 검증받지 않은 시나리오 작가의 나이까지 많은 신인 배우라는 이유로 중간에 무산될 뻔했던 이 영화. 하지만 스탤론은 특유의 오기와 믿음으로 이 영화를 밀어붙였는데요. 트레이닝 몽타주에 쓰인 영화음악과 록키의 모습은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강한 인상을 안겨줍니다.
달리는 과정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는 한 남자의 몽타주. 이는 바로 영화의 주제와 연결되는데요. 각각 보면 의미가 없을 것 같은 장면들은 하나로 묶이면서 그의 건강함과 순수함을 전달합니다. 필라델피아 박물관 계단을 뛰어오르며 손을 치켜드는 록키. 영화는 이 몽타주 시퀀스를 통해 삼류복서인 그가 어눌하지만 다정하고 뚝심 있는 캐릭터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화의 주제와 바로 연결되는 몽타주 시퀀스. 짧은 장면이지만 시간의 흐름과 사건의 경과를 모두 표현하는 이 편집 기법은 록키 시리즈 전반에 걸쳐 등장하는데요. 이번에 모든 영화의 시작이 되는 카메라의 샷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부야 고부고부가 눈물이 난다.
흔히 롱샷이란 영화 속 인물들을 카메라가 먼 거리에서 잡는 영화 형식을 말합니다. 굽이굽이 이어진 아리랑 고갯길을 아리랑을 부르며 내려오는 소리꾼 가족. 카메라는 고정된 시선으로 이들을 바라보는데요. 이같이 고정된 롱숏은 주로 편집 없이 이루어져 영화 속의 시간과 공간에 사실성을 부여합니다.
천천 하늘은 잔별을 두고 많고 이내 가슴 속엔 수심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가버렸네 정들었던 내 사랑 기러기 때 따라서 아주 가버렸네.
저게 가는 저기로 가 말을 물어보자. 우리네 가는 길이 어둠맨요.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특히 서편제의 롱샷은 인간의 삶을 관조하고자 하는 임권택 감독의 주제를 가장 잘 담은 영화 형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 딸 부지런히 소리 배워 명창이 되거라.
아우님 복가락에 흥그를 실어 말고만 소리길을 따라 갈라요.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곧 닥칠 비극을 모른 채 굽이굽이한 인생길을 저편에 두고 신명나게 춤을 추는 세 사람.
아리랑 아라리
서편제의 롱샷은 오히려 신명이 난 인물들을 심리적 거리를 두고 바라봄으로써 묘한 슬픔과 아련한 그리움마저 전달합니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노다나가세.
반면 영화 올드보이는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오대수의 손과 얼굴을 굉장히 가깝게 보여주는데요. 이 같은 클로즈업은 관객이 주인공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강한 집중력을 갖게 만듭니다. 주인공의 슬픔과 낙담과 처절함 같은 정서를 고스란히 전달시켜 관객들에게 감정이입을 끌어내는 클로즈업.
오, 대수.
이렇듯 샷을 하나씩 찾고 연결을 하다 보면 영화의 숨은 의도를 발견할 때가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화면 구조, 미장센을 소개합니다. 미장센은 주인공을 어떻게 배치하고 화면을 어떤 구도로 짤 것인가 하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럼 미장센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방법은 의외로 쉽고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에 위치한 인물이, 그리고 면적을 더 차지하는 인물이, 혹은 중앙에 위치한 인물이 더 권력자이거나 중요한 인물로 받아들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의 허진호 감독은 정원의 집 마루를 넉넉히 잡는, 즉 마루짱 미장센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전통적이고 가족적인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의 작은 우주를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 할 수 있겠죠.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사랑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하게 되면 그 이상의 것이 궁금해지죠. 아무 정보가 없어도 즐길 수 있는 영화. 하지만 영화 속 수수께끼를 풀어보며 감독이 말하는 바를 짐작하다 보면 전혀 다른 세상이 열리는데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정말 좋았던 영화 한 편을 다시 보면서 새로운 세상 속으로 들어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영화의 결정적 5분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계 엑스파일의 김혜영입니다. 오늘 영화계 엑스파일에서는 송강호와 주지훈의 캐스팅 소식부터 영화 26년의 제작비 모금, 그리고 19금 에로 영화의 제작 열풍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영화보다 더 재밌는 김혜영의 영화계 엑스파일, 지금 곧 시작합니다. 주지훈은 기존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에서 벗어나 소심하고 유약한 세자 역을 맡을 예정인데요. 그와 더불어 백윤식은 이조판서 황희로 출연해 영화의 긴장감을 더할 예정입니다. 특유의 상상력과 풍자로 재미를 주는 사극 영화. 배우 송강호도 영화 관상에 캐스팅돼 조선 최고의 관상가로 변신할 예정입니다. 이 작품은 조선 최고의 관상과 내경이 권력 싸움에 휘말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지난 2010년 영화진흥위원회 시나리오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배우 인생 처음으로 사극에 도전하는 3명의 배우들, 이들의 작품은 각각 올해 하반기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영화보다 더 재밌는 영화 이야기, 김혜영의 영화계 엑스파일. 다음 소식은 국민성금으로 제작 발표에 나선 영화 26년입니다. 투자 문제로 제작이 무산될 뻔했던 강풀 원작의 영화 26년이 국민들의 힘으로 다시 빛을 볼 예정입니다. 영화 제작사 청어람은 지난 26일 국민모금을 기반으로 영화 26년을 제작할 뜻을 밝혔는데요. 국민모금은 소액을 기부, 후원하는 방식으로 기존의 영화 제작과는 조금 다른 구조입니다.
제작비 50억 원 중 10억 원을 국민 펀딩으로 모은 뒤 나머지는 제작비 일반 투자자로부터 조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제작사 대표와 만화가 강풀이 이 같은 내용을 발표한 직후 국민 모금액은 단 이틀 만에 1억 3천만 원을 돌파하며 뜨거운 관심을 모았는데요. 광주 민주화운동과 전두환 전 대통령 암살을 그렸다는 이유로 세상 밖에 나오지 못했던 영화 26년. 이번 국민모금을 통해 다시 관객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영화계 엑스파일의 하이라이트! 이번 소식은 한국 영화계의 열병처럼 찾아온 19금 영화 열풍입니다. 가슴 노출은 기본에 파격적인 삼각관계까지 4월 극장가에 19금의 영화 두 편이 맞붙습니다. 간통사건 전문 형사와 섹시한 미망인의 아찔한 심리전을 그린 영화 간기남과 17소녀 은교에게 매혹된 시인과 제자의 삼각관계를 담은 영화 은교. 두 편 모두 여배우의 파격적인 노출과 정사신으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특히 지나치게 선정적이라는 이유로 예고편에 통과되지 못했던 은교는 주연 남자 배우들의 노출이 상당하다는 풍문까지 돌고 있어 개봉 전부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두 편의 영화 외에도 재벌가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영화 돈의 맛과 배우 조여정이 파격적인 노출로 화제가 된 영화 후궁이 개봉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처럼 19금 영화가 쏟아지는 이유는 영화 제작사와 관객들의 긍정적인 반응 때문입니다. 단순한 노출 경쟁이 아닌 다양한 소재를 발굴하던 끝에 등장하는 작품들이라 논란보다는 관객들의 호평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특히 영화 은교는 개봉 전부터 작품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낸 박해일 덕분에 선정성보다는 작품성에 대한 기대감을 더 얻고 있습니다. 봄날 스크린을 달아오르게 하는 19금 영화들, 과연 관객과 소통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영화계 엑스파일 마지막 소식은 봄날을 닮은 포근한 영화제 소식입니다. 국내에서 열리는 3대 국제영화제 중 하나로 꼽히는 전주국제영화제가 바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가운데 인디다큐 페스티벌과 서울국제여성영화제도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들을 유혹하고 있는데요. 제14회 서울국제여성영화제에 이어 행사가 시작되는 제13회 전주국제영화제, 국제경쟁 부문의 상영작 10편과 한국영화 경쟁작 30편의 라인업 등을 공개해 관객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4월 26일부터 5월 4일까지 펼쳐지는 이번 영화제에서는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열릴 전망입니다. 이상 영화보다 더 재밌는 영화 이야기, 영화계 엑스파일의 김혜영이었습니다.
He is none other than my creation, Chitti, the robot. Speed 1 terahertz, memory 1 zettabyte.
Amazing!
Unbelievable! Like, he's like a superhero. He's amazing.
நான் தான் அங்கத்தை பெருமையா தெரிவிச்சுக்கிறேன்.
மஷினும் ஒரு பொண்ணும் love பண்றதுங்கிறது நடக்காத காரியம்.
மனுஷனை விட பெரிய ஆள். இந்த உலகத்துல எது மேல வேணாலும் ஆசைப்பட உனக்கு உரிமை இருக்கு. நான் இதுக்கு 100 மனுஷங்களோட அழிக்கிற சக்தியை கொடுத்திருக்கேன்.
என்னை யாராலையும் அழிக்க முடியாது.
அரிமா அரிமா நானும் ஆயிரம் அரிமா உன் போல் பொன் மார்க்கினை தாயம்மா சும்மா விடுமா? எல்தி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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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எந்தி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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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எல்திரா.
Happy Diwali sir.
기분 좋은 봄날 첫사랑을 닮은 영화 한 편이 찾아왔습니다. 한가인과 엄태웅, 수지와 이재훈이 함께하는 영화 건축학개론.
근데 그거 누구 노래야?
영화만큼이나 영화음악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기억의 습작.
말하지 못한 첫사랑의 기억을 가진 분들이라면 더 애틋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영화 건축학개론의 OST 전람회가 부르는 기억의 습작입니다.
오랜만이네.
누구?
대학교 1학년 때 양서연.
서연이 걔 진짜 졸라 이쁘거든.
알았어.
서연아! 야, 서연아!
첫 작품이네. 한번 잘해봐.
이제 말할 수 있는 건 너의 슬픈 눈빛이 나의 마음을
난 더 이상 널 친구로만 대하기엔 내 마음이, 내 가슴이.
나에게 말해봐. 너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왜 날 찾아온 거야?
궁금해서.
지나고 나의 마음 지쳐갈 때 내 마음 속으로 쓰러져가는 너의 기억이 다시 찾아와 생각이 나겠지.
너무 커버린 내 미래에 그 꿈
생각해보면 그때가 참 좋았는데. 나 처음 서울 올라와서 친구 하나 없을 때 네가 잘해줘서 되게 고마웠었는데.
다시 생각날까 많은 날이 지나고.
기억 안 나?